한글 이름으로 그 키를 거는 거는 방금 했어요. 이렇게 한글 이름으로 키를 걸었어요. 근데 내가 이 키라는 거는 결국에는 공통적으로 내가 참조할 수 있는 연결의 매개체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글이 필요가 없어. 예를 들어서 영어여도 되겠죠. 그쵸? 당연히. 그리고 숫자여도 사실 상관이 없어. 그게 unique하게 결정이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cbind, rbind, 그러니까 column별로 이렇게 묶는 그런 거를 할 때도 row index가 unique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였죠. 그래서 이번에는 한글 이름으로 요거를 하는 거를 좀 해보고, 일단은 잠깐만요. 여기 그 local에 여기에서 그 또 찾아가야 되네. 아, 씨. 외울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에 못 외우겠다. 아, 그 다음에 리스트구나. 여기에서 아까 이 property에 들어가서 name을 찍었었나? 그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면 이제 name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name underbar eng라고 되어 있죠. 영어 이름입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되어 있네. 전주시 완산구. 이거 공무원이 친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니까 city라고 쓸 법도 하거든, 왠지. 근데 그냥 시라고 그냥 이렇게 제가 키를 하나는 한글로 하고 하나는 이제 영어로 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면 잠깐만, 이거는 왠지 또 쓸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좀 저장을 해놓고, 자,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여기에서 똑같은 그림을 그리는데 요거로 하면은 아까 이 property의 name 있죠? name 요거를 키로 해서 연결을 하는 건데, 그렇다면은 df에서 얘는 연결을 시킬 수 있는데 20이라는 값을 얘는 연결을 못 시키겠지. 그렇죠? 그럼 여기 있는 값은 표시가 안 되겠죠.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20에 대응하는 애들만 색깔로 나오고 missing인 애들은 검은색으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똑같은 데이터 프레임인데 똑같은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근데 여기에 property name이라는 애 말고 여기 아까 위에 property하고 name_eng라고 있었죠. 요거를 키로 잡으면은 이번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연결할 건데 내가 키를 요거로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찾아가지고 30이라는 값을 매칭시킬 수 있어요, 여기서. 근데 한글로 된 거는 매칭을 못 시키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얘를 그렸을 때 반대로 위에가 missing 처리돼서 검은색으로 나오고 밑에는 파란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요거하고 딱 반대죠. 그리고 살펴보니까 이제 끝났다. 잠깐, 이거 끝인 것 같은데 여기. 어우, 오늘 근데 뭔가 특히 느린 것 같아. 자, 하나는 완산구, 하나는 이제 덕진구가 되어 있는데 코드가 구분이 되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도 unique하게 어떠한 그 속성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키로 잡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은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 때 덕진구에 대응하는 애를 1, 2 이렇게 이제 잡아주고 완산구에 대응하는 애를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 프레임 만들고 그냥 이거를 코드라 그럴까? 이번에는 변수 이름도 좀 바꿔주고 자료를 그릴 때 그럼 여기는 key value가 아니고 코드하고 value가 되겠지? 그렇죠? 그 다음 여기는 이게 아니고 property의 코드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게 되면은 코드를 키로 해서 매핑이 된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잠깐만. 살펴.
이거 저만 이 속도죠. 지금 다른 분들은 이 속도 아니죠. 이거보다 좀 빠르죠. 보낼 때가 됐나? 이거 뒤에 그거 한국 뭐 인구수 같은 거 이거 있어요? 어, 있네. 아, 이게 아닌데? 아, 안 보여. 한국 인구수 있어요? 혹시? 시각화한 거? 드래프트에? 미치겠네, 진짜. 저 주소가 있어야 되는데. 아, 됐다. 제목 같은 거 원래 좀 달아주면 좋은데 제가 나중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면은 지금 서울특별시, 뭐 부산광역시 이제 이러한 광역단체별로 그 인구수가 지금 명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 뭔가 이제 그 지역별로 인구수가 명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아까 local dict 말고 이제 global dictionary 있었죠. Global dictionary에는 이제 이러한 그 구역들을 나타내는 JSON 파일이 있었는데, 그거하고 얘하고 결합을 하고 키를 이제 요거로 잡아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시각화를 하면은 이렇게 원하는 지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표현된 거, 36에 128, 36에 128 이렇게 해주고 7이었나 아까? 7이었죠. 요거를 글로벌로 바꿔주고, 아, 제발 제발. 얘를 이제 글로벌로 바꿔주고, 요거는 그 column name이 코드가 아니고 요 column name이랑 여기에는 value를 이제 입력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클릭이 안 돼? 됐다. 그 다음에 여기 global dic에 있는 property의 코드가 아니고 name이겠지? 그쵸?
아, 그럼 뭐 이제 예상했던 것처럼 서울이나 경기 쪽에 인구가 많이 몰려 있고 그 외 지역에는 좀 하얗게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요거를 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local scale로 인구를 표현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이 이거를 좀 미리 저장해 놓고 여기 있다, local scale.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종로구 이렇게 구별로 이렇게 인구수가 매핑이 되어 있고 변수 이름 똑같나? 행정수 총 인구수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가로 열고 명 똑같은 것 같은데 요거만 로컬로 바꾸면 되겠어요. 이게 은근히 되게 많은 폴리곤들을 막 그리다 보니까 제 컴퓨터로는 되게 컴퓨터가 힘들어합니다. 뭐야? 나온 거야? 스크롤이 안 되네. 아, 됐다. 자, 이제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는 local scale로 매핑을 해서 그렸고 여기에서 이제 검은색 부분이 뭔 것 같아요? 아까 봤죠, 이런 거. 그러니까 구역이 없는 거. 이거는 제가 이거 강의 노트를 위해서 작년 수정할까 하다가 못 하겠더라고. 이거 막 다 찾아가지고 이름이 뭐 틀렸겠지. 그러니까 전주시 완산구 뭐 이렇게 어디에는 되어 있고 다른 데는 완산구 뭐 이렇게만 써 있겠지. 아니면 뭐 스페이스가 있거나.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매칭이 안 되는 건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나머지 지역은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어떤 예제에서 들고 온 게 아니고 이렇게 정리된 데이터 프레임이랑 이렇게 정리된 데이터 프레임을 제가 이제 다른 곳에서 각각 이제 갖고 온 다음에 시각화를 한 거라서 그 구역에 그러니까 무슨 무슨 구를 쓰는데 사람마다 정리하는 방식이 좀 다르니까 이게 좀 안 맞아갖고 매칭이 안 되면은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